목사의 아침 묵상 2025년 9월 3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14장 1절로 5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통치의 아름다움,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 달이라는 시간을 마쳐야 하는 날입니다. 사람들이 정한 한 달이지만 이것을 마치려면 다양한 것들이 준비되어야 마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12번의 고비를 넘겨야 1년, 즉 한 살을 먹습니다. 육체적, 정신적, 환경적 조건을 다 넘긴 자가 만나는 것이 바로 한 달이고 한 살임을 생각하는 아침입니다. 오늘은 중보기도 세미나와 리더 모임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스페이스알 사역이 있습니다. 모든 진행되는 시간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어주시며 인도하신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말씀으로 저의 삶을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요단 서편 땅의 기업 분배 방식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분배 방식에서 주목할 것은 제비를 뽑아 나누었다는 거죠. 1절로 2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여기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우선 살펴봐야 됩니다. 그 명령이 제비 뽑아 나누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이게 민수기 26장 54절로 56절에 나옵니다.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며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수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하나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을 인구조사를 하지요. 이제 두 번째 조사를 마치고 나서 이제 이 인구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인구 수대로 기업을 주라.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인구수를 고려해서 땅을 분배하도록 하라. 그런데 그 분배 방식에는 제비를 뽑아 나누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인구 비례로 공평성을 보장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되고, 그러나 제비 뽑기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따르도록, 인간이 가위바위보해서 너 이거에 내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하에서 땅이 분배될 수 있도록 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냐면, 땅의 크기를 결정할 때는 인구수에 따라 조정을 하지만 그 땅이 어디인지를 선택하는 것은 인간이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제비뽑기로 결정했다는 말입니다. 인구수가 많고 힘이 있다고 좋은 땅을 먼저 차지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말이지요. 하나님의 통치 방식을 보여주는 정말 소중한 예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울러 땅 분배에서 제사장과 지도자 여호수아 그리고 12지파의 족장들이 함께 모여서 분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 분배가 인간의 계산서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공평한 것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책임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합의해서 집행한, 공식적으로 시행한 그 안에서 몇 사람만 아는 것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전체 공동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합의되어서 이게 실행되었음을 말씀하는 거죠. 영적인 지도자 엘르아살, 정치지도자 여호수아, 그리고 각 지파의 대표들, 이게 함께 투명하고 공정하게 결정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이렇게 배치를 하는 이 세 사람의 삼중구조를 통해 하나님의 명령, 즉 하나님의 뜻이 역사 속에서 합법적이고 공정하게 실행되도록 하셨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그림이지요. 하나님은 제비뽑기라는 것으로 각 사람들의 형편을 무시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로또를 뽑듯 한 사람에게 행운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 실망을 안기는 그런 분배도 아닙니다. 오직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각 사람과 지파의 형편을 고려하시면서 행하시는 전지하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공정한 분배 방식입니다. 그러면서도 각 지파의 다수를 고려하여 공평한 기준 속에서 제비를 뽑게 하신 거죠. 더 나아가 이 일을 제사장과 정치 지도자와 각 지파의 대표자들이 서로 합의하에 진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누구의 힘이나 숫자가 아닌 모두의 동의로 되어졌다는 말입니다. 오늘 중보기도 세미나와 리더 모임 그리고 회의로 이어지는 바쁜 하루입니다. 이 하루의 삶이 나를 끌고 다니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하여 주어진 사람들이 서로 합의하에 공정하게 진행되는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려면 각 사람에 대한 이해와 존중과 배려가 없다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엘르아살 제사장과 정치지도 여호수아 그리고 각 지파의 대표들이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존중하며 배려해 줄 때 하나님의 통치는 공평과 정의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엘르아살이 하나님의 뜻이란 이름으로 찍어 누르려 하고 정치지도자 여호수아가 자신의 힘으로 밀어붙이려고 하고 각 지파의 대표가 자기의 입장을 관철시키려 한다면 이 모임은 분열과 다툼의 장으로 변하고 음모와 비판의 장으로 마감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만나는 모든 자리에 각 사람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배려하는 날 되기를 다짐해 봅니다. 힘의 균형이 깨질 때 그곳에는 엄청난 문제들이 드러나지요. 소중한 의견들이 숨어버리고 위대한 선택의 기회가 상실되며 하나님이 허락한 재능이 소멸되어가는 이런 안타까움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모두가 각자의 특별함이 드러나며 그 특별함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연합이 되고 조화가 되며 그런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게 말이 쉽지 다름이 존중과 배려와 이해로 드러나는 과정은 정말 살아도 살아도 잘 적응이 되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음을 자백하면서 오늘도 그래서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주님께 엎드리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게 됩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다양한 사람들이 만나 하루를 하나를 이루는 시간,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순종함으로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으며 모두의 재능과 은사로 서로를 향한 배려와 존중을 통해 아름답게 빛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과 힘이 각 사람을 세우고 지키며 발전시키는 도구가 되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그 어떤 경우라도 한 분의 소중함을 꺾지 않게 하시고 나의 소중한 뜻을 주장함이 상대를 누르는 방식이 아니라 진실로 사랑하는 방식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상대를 존중하는 겸손한 순종으로 하나님 나라는 그 아름다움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식에 순종된 그런 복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그런 은혜가 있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